범준이 덕분에 교통약자 우선 검색대로 통과해서 빨리 들어왔지요. 책에서 보던 거 말고 진짜 비행기 엄청 크지?
비행기 봐봐. 이상하지?
휘둥그레졌지 눈이. 저거 봐, 비행기 막 움직인다.
비행기가 움직이지?
활주로에 움직인다. 뻥튀기 과자 손에 왜 들고 있어?
Or Jeju International Airport.
범준이는 아직 좌석을 혼자 못 앉아서 엄마 품에 앉아요.
Our flight time will be 50 minutes. In accordance with aviation.
범준아, 비행기가 움직이고 있다.
전구가 있는 크기인 경우에
범준이는 분유 200을 원샷 때렸어요.
좌석 앞 주머니에 보관할 수 없는.
배고팠지 너? 뽀로로 시청 중입니다. 뽀로로로 범준이가 돌아다니고 싶은 걸 막고 있어요. 아무렇지 않아요, 범준이.
손님 여러분, 제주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laughs> 범준아, 제주 작년에 왔었는데 기억 안 나지? 범준아, 도착. 바다가 보이죠? 이 앞에 범준이가 뛰어놀 수 있는 잔디 광장과 저곳은 오늘 저녁에 먹을 바베큐, 셀프 바베큐장입니다. 아기가 있는 사람들 와서 자기엔 딱 좋겠죠? 범준이가 뛰어놀기에 아주 적합합니다. 벌써부터 방에 들어가서 방문 닫아버리는 거야, 아들. 빼꼼. 엥. 정말 바람이 살랑살랑 부는데 추운 느낌이 전혀 없어요. 범준아, 오랜만에 수영장 왔지? 새로운 수영복도 생겼어요. 병아리처럼. 이쁘죠? 범준아, 선크림 잘 발라야 된다 그랬는데 상처에. 범준아, 엄마 이쪽으로 갈 건데. 범준아. 제가 걸음이 못 따라갈 정도예요. 다리도 짧은데 뭐 그렇게 걸음이 빨라? 이제 바베큐 먹으러 가요. 너무너무 배가 고파요. 오랜만에 요리를 하고 있는 이 남자의 뒷모습. <laughs> 꼭 팔을 그렇게 들 필요 없잖아. <laughs> <laughs> 오늘 뭐예요, 메뉴가?
바베큐요. 목살, 양갈비, LA갈비, 삼겹살, 소세지, 새우, 그리고 광어회가 나옵니다. 그리고 찌개도.
우리 범준이는 연행돼서 여기 앉아 있습니다. 뽀로로가 없으면 아이를 키울 수 있을까요? 근데 너무 배가 고파요. 지금 6시가 좀 넘었는데 오늘 한 끼도 제대로 못 먹고요. 밥을 못 먹어서 지금 이 손이
지금 너무 배가 고파 손이 떨리는 거거든요.
상추에다가
파절임, 쌈장.
고기 어때? 맛있어? 아직 어금니가 없지만 잇몸과 앞니로 잘 씹어서 먹고 있습니다. 오물오물 다 했어? 범준이는 입에 있으면 절대로 벌리지 않아요. 그 다음에 입을 엄마가 줄게. 어구 잘 먹네. 아빠, 범준이 잘 먹어요.
네.
아구 잘 먹네. 물도? 엄마도 좀 먹을게, 범준아. 엄마 너무 배고파.
저 제주도에서 밥 먹는 거 중에서 거의 난 원탑인데 여기가.
자, 이번엔 랍스터를 범준이에게 먹여보겠습니다. 범준아, 이번엔 랍스터. 아, 아직 아니래요. 굉장히 시크하게 씹고 있는데 준다고. 맛있어? 어잉, 고기보다 부드러운데 이건 뭐지? 이런 얼굴이죠? 어구 잘 먹네. 마시멜로우를 굽고 있습니다.
먹어본 사람은 다 안다는 그 맛. 정말 살살 녹아요. 너무 맛있어. 딱 하나만 더. 자기도 먹을래? 우리 김형우 씨는 집에서 바베큐 해 먹을 수 있는 게 꿈인데 <laughs> 바베큐를 너무너무 좋아하는데 전원에 살아야겠다, 그치?
바다가 보여요. 범준이는 바다를 보고 살았으면 좋겠어. 호연지기가 들려줄 수 있어, 바다를 보고.
산을 보면 호연지기 안 돼? <laughs> 제주에서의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범준아, 어디가 혼자? 엄마 여기 있는데. 까까까까까까. 섭지코지 휘닉스 안에 이런 곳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크게 생겼습니다. 아이고, 범준아 볼풀 가볼래? 범준아.
얘 2살이에요?
응.
귀엽네요.
귀여워?
네.
형아가 손잡아주네. 고마워, 형아. 지금 이곳은 엄청납니다. 아이들이 정신줄 놓고 뛰어다니고 있어요. 엄마 아빠들은 다 저쪽에 책 앞에서 핸드폰을 보고 있고, 여기에 오는 아이들이 다 친구를 만나면 몇 살인지 먼저를 물어보네요.
몇 살이에요? 얘 2살이에요?
이름보다 나이를 먼저 물어보는 특이한 서열 정리. 범준이야. 혼자 나오기. 범준이 점프해봐. <laughs> 아이고, 아이고. <laughs> 발라당. 제주 이틀째 역시 날씨가 참 좋습니다. 구름 한 점 없는 그런 하늘. 자, 이제 저희 숙소에서 나오면 바로 이렇게 섭지코지. 우리 범준이는 왜 이렇게 찡찡을 할까요? 범준이가 카트에 탑승했습니다.
출발봄.
범준이 출발! 슈!
간다. 범준이 간다.
슈!
범준아, 저기 저거 뭐야?
저거 뭐야?
양, 양, 양.
우와, 네, 염소 같은데요.
매. 범준아, 고인돌, 고인돌, 고인돌.
고인돌.
시큰둥한 표정.
부릉부릉부릉.
부릉부릉 아주 작은 자동차, 아마 자동차가 나간다.
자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간다.
섭지코지.
섭지코지에 왔어요.
와, 범준아. 이런 데서 사진 한 장 찍고 가자. 준호 머리가 됐어.
신호다.
대역죄인이다.
도착.
와, 저기 진짜 말이 뛰놀고 있어요. 범준이 다그닥다그닥 좋아하잖아. 범준 아버님 승마 좀 하셨잖아요. 말 있지 않아?
말?
어.
말 같지도 않은 소리 하지 마.
오. 와. 자기야, 너무 가까이 가지는 마, 무서워. 자기야, 나 무서워서 못 가겠어. 쟤가 날 쳐다보고 있어. 와, 진짜 물 맑다.
오!
조심하세요.
오!